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강릉 교동에 있는 홍 돼지국밥 맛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, 강릉에서 제일 소문난 하나뿐인 돼지국밥집인데, 네, 전국 각지에서 홍 돼지국밥이 맛있다고 해서 소문을 듣고 많이들 찾아오신대요. 네, 이 집은 조미료 전혀 안 쓰는 집이고 건강하고 청결하고 옛날 그 어머니가 해주시는 그런 국밥 그 맛 그대로입니다. 네, 무엇보다도 가게가 너무 청결해서 코로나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네, 이렇게 국밥 조리 과정인데 짬뽕국밥, 매운 국밥, 돼지국밥 이렇게 있습니다. 저는 뭐 삼촌들하고 와서 이렇게 주문했습니다. 뭐 짬뽕국밥, 매운국밥, 돼지국밥. 저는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해서 <laughs> 돼지국밥을 먹었거든요. 이렇게 고기가 뭐 다른 돼지국밥하고 다르게 고기가 한가득 넣어주시더라고요. 보통 돼지국밥 하면은 부산이 유명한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부산보다 더 맛있습니다, <laughs> 여러분들. 네, 강릉 돼지국밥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. 저도 처음에 강릉 돼지국밥이라고 하길래 별로 기대 안 하고 갔는데 와, 양도 정말로 푸짐하게 주시고 좋은 재료를 쓰신다고 해서 한번 먹어봤더니 정말로 맛있습니다. 고기 질이 살아있어요. 그리고 잘 익은 김치가 있어서 같이 먹으면은 밥도둑입니다. 네, 이렇게 먹으면은 정말로 맛있습니다. 네, 이 짬뽕국밥, 매운 국밥, 네, 정말로 맵지만은 맛있습니다. 자, 여기 이 집은 이제 배달도 하고요, 포장도 가능한데 배달하고 포장하게 되면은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반찬도 한가득 담아주시고요. 너무 맛있어서 밥 세 공기는 그냥 뚝딱 했습니다. 이것은 순대국밥 별미죠. 이것도 또한 정말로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 강릉에 돼지국밥을 먹고 싶다 하면은 홍돼지국밥 본점 교동 쪽에 찾아주십시오. 이상.